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격 좋고 그리고 땅 면적 좋고 집이 허름한 집이 한 채 있는 그런 땅과 주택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차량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공터에 마을 공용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걸어 올라, 올라와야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만, 가격이 너무나 좋고 건축이 일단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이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창에 올려놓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물건에 대한 주변 환경이라든지 실내를 한번 살펴보고 간략하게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에 있는 대밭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과 바로 옆쪽에 이렇게 대밭이 형성되어 있고요. 진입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걸어 올라오게끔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진입로를 통해서 이 양철 대문을 지나서 안으로 진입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안쪽 앞쪽에 이렇게 보면 상수도 시설이 지금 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집 안쪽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면적하고 기타 자세한 내용들은 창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이 정리정돈이 안 되어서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풀도 많이 자라 있는 상태고, 그리고 여러가지 시설들이 아주 열악한 조건입니다만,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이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쪽 편 저기가 지금 창고 시설과 아마 화장실이 있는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이곳은 본체이고, 그리고 저쪽은 창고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에 저쪽에 화장실 시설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쪽은 내가 나중에 주인분과 한번 물어보고 제가 확인을 해 드리겠고요. 사실은 절로도 접근하기가 조금 난해합니다. 풀이 많아서. 자, 그러면 우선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창고 시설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밭이 둘러싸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대밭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런 점도 한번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창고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창고 용도로 활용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쪽에 보시면 예전에 어떤 용도로 뭐 활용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창고 용도로 활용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창고 시설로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창고 시설로 활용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도 어수선합니다만 창고 시설로 활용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땅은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갖출 거는 갖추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자, 그러면 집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들었으면 앞쪽 여기가 싱크대고 조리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태가 조금 열악합니다만 이런 것들은 다 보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가 세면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세면장, 샤워할 수 있고 하는 그런 세면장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전기시설이 지금 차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밝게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 천천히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데까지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앞마당이 보이실 겁니다. 마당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주 작은 방이 하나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이 하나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아, 여기서 아까 창고시설 그거 쭉 보면 되겠네요. 저쪽에 보시면 저기 옛날에 창고시설이었고, 요쪽이 아마 제가 보기엔 느낌상으로는 화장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가 습기가 조금 많이 차가 있는 상태입니다만 그런 부분들도 한번 가시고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큰 방, 메인 방으로 주로 사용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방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누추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임야를 등지고 있는 그런 형태의 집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는 습도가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생각해 보시고 이 땅을 한번 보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일단은 건물이 안 쳐져가 있다는 거고요. 건물 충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는지 안 돼 있는지는 나중에 제가 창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앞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통로이고요. 이곳은 뭐 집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약 한 땅 평수가 한 칠십여 평 정도 될 것 같은데, 땅 평수라든지 건축물 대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한번 자세하게 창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요쪽 편으로도 대나무가 좀 자라있네요. 대나무 자라있는데 이 부분들은 예전에 여기가 텃밭을 했던 것 같은데, 텃밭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지금 보시면 앞에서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리면 왼쪽 여기는 창고 용도 시설, 저쪽 편 쪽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저기 창고, 창고 시설 용도고요. 그리고 입구에서 들어서면 왼쪽 편에는 샤워할 수 있는 시설, 그리고 정면에는 싱크대와 조리시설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칸에 저쪽 정면에 저 문 있는 저쪽으로는요, 큰 방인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는 아주 작은 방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 쪽으로는 제가 느낌상으로는 화장실이고 그 옆에가 아주 작은 소규모의 창고 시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규모는 이렇게 해도 갖출 거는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시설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충분히 한번 영상을 보시고 고민해 보시고 한번 의뢰를 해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물건 역시 제 전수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창에 올려놓기도 하겠습니다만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쪽으로 저는 저 뒤쪽은 전부 다 대나무 밭입니다. 저렇게 쭉 둘러서 대나무 밭입니다. 대나무도 뭐 일반 대나무가 아니고 굵기도 엄청 굵은 대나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계시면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를 주시면 제 전속 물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저는 평일도 마찬가지지만 주말에도 사무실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열어놓고 있기 때문에 주말에도 전화를 주시면 얼마든지 물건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를 하시고요. 영상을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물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